자, 이 카메라 쟁이들과 오늘도 출사를 나왔고요. 저는 피곤해 죽을 것 같지만 스스로 오늘 작가 같다고 하시는 선미씨, 여기 한번 봐주시겠어요? 귀엽게 나와요. 확실히 밝긴 하다. 십일로 했는데도 밝다. 자, 겨드랑이 털 보일 뻔했어요, 방금.
저 별로 없어요. 보여드려요?
아, 세운 기술 서적이래요.
야, 선미야. 모, 모델은 연기를 잘해야 되는 거 알지?
아? 무슨 연결
내가 디렉팅 해줄게.
너 오늘도 이쁘게 나온다, 야. 내가 봐.
나 얘랑 좀 닮아서.
아니, 내가 잘 찍는 거야.
아, 오케이. 혜린아, 일로 와봐.
음, 음, 음. 준영이 인사 한번 해라.
안녕하세요.
야, 절해, 절, 절 한번 해줘야지, 이제 또.
<laughs>
혜린아, 이쪽 팔 내려봐.
좋다고 웃고 있죠? 어?
봐봐.
야, 너는 왜 멋진 척해?
아니, 쟤 기다리는 거야. 우리 모델님 기다리고 있잖아. 모델 디렉팅 해줘야지. 일로 come.
예.
형이 안 그래도 세워.
자, 오늘은 제가 모델하기 싫기 때문에 선미가 모델을 할 거예요. 상당히 잘 나오고 있고요. 엄청 열심히 디렉팅도 해주고요. 저는 이 둘의 모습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카메라 쳐다보고. 이게 아니라 내가 보여줄게. 내가 살짝 이러면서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래 이래 한번 해보라.
자, 선미 표정 질렸어요.
무서워. 자, 예, 예, 아, 봐, 나.
우리 윤 작가님은 열정이 넘치십니다. 손수 이제 보여주시는 포즈이고요.
보니까 카메라 보고, 어, 나 찍고 있었네 이러면서. 고기 더 내. 안 떨어져.
야,
자, 화내요, 화내.
너는 티가 내지만 난 티가 안 돼.
제,
자, 카메라 한번 쳐다봐주고, 어, 뭐야, 찍고 있었어? 아, 왜? 어, 오빠 찍지 마. 해서 이런 느낌으로.
저 오디오가 안 들어갔으면 참 좋겠네요.
또 넌 그,
그래, 준영아, 널 찍어달라 해. 우리, 너만, 너, 우리만 찍을 순 없지.
아, 이걸로 찍어줘. 아,
자, 이제 전 여기서 넘어지면은 이제 이 카메라와 전 둘 다 부서지는 거고요.
그럼 저 아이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까요? 오, 근데 뒤에 천 너무 이쁘죠? 제가 봤을 때 저는 브이로그가 맞는 것 같습니다. 되게 귀엽게 잘 나오고요, 두 분 다. 빛이 너무 세긴 해, 지금.
미안. 어, 선미가 아주 좋아요.
자, 인간 그늘.
아주 좋아요. 다시 한번 돌아보자, 선미야.
와, 영상도 개 이뻐.
어, 근데 괜찮게 나온다. 야, 야, 야.
야, 영상 진짜 이쁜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선미야.
근데 준영아, 너라는 그늘이 있어야 좀 더 얘가 잘 잡아.
아이씨. 어, 좋다, 좋다.
아, 지금 괜찮아. 그러고 있습니다.
선미야, 다시 청계천 보자. 청계천 보다가 선미야 하면 왜? 하면 쳐다보는 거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선미야, 왜? 어, 좋아요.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아, 이쁜 척. 어, 존나 이쁜 척. 아, 이쁜 척. 아, 짜증나요. 이제 킹 받아요.
어, 오늘 제 얼굴이 상당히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근데 여긴 또 진짜 잘 나와.
햇빛이 한쪽, 한쪽만 지금 잘 이렇게 비치니까 이쁘게 나오네.
근데 내가 걔랑 닮았는가 봐.
피부가 진짜 거의 투명해. 딸, 달걀이야.
날개?
딸기?
달걀, 달걀.
딸걀이네요. 살짝 대만 영화에 나오는 남, 남자 주인공처럼 한번 지키고 싶다. 머리를 좀 힐리리리 이렇게 휘날리면서.
나 이거 볼래?
오케이, 오케이. 나도 이렇게 보다가.
거의, 거의 컴파일 오류급이었어.
알지? 카메라도 한쪽 어깨를 메고 있어야 되는 거. 아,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어?
야? 뭔가 느낌이 안 나오는데.
맞아. 딸랑딸랑.
이건 학교 폭력이 맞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뉴욕 같죠? 현실은 종로 오가인가? 저 매서운 눈이 보이십니까? 아, 이거 다리가 흔들려. 나 사실 멀미나.
그러게 흔들리네.
나 엄청 멀미나. 그래서 잘 나온다, 너. 아, 근데 많이 날아가긴 한다, 색이.
날아가?
응.
정면 봐봐. 카메라 봐봐 내려봐.
자, 너네도 이분의 일로 빨리 찍어봐.
야, 쉽지 않아.
그러니까 말씀하셨잖아. 쉽지 않지만 해야 된다. 그러면 저절로 결과물이 따라온다.
뭔가 내가 생각했던 느낌을 알겠네.
어, 어, 야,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아, 너가 좋아하는 느낌이네, 딱.
뭐 바람 피면 와가지고 막.
나 친구 같은 거 해줄 건데?
우리 팀이 왔어.
어, 여기 우리다.
미안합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야삐.
저예요.
여기. 예. 얘네를 좀 가운데로. 더 볼까? 나, 내가 깨끗이 덜어볼게.
아, 근데 양념이 없긴 해.
아, 양념이 없어서 아쉬워.
아, 근데 김치 국물이 있다.
이건 맞긴 해.
어떻게 비벼? 빠잉.
야, 얘들아, 이클립스 하나씩 먹을래?
와, 너무 좋지? 센스 미쳤네.
하나에 삼만 원. 이게 샷 이거 플래시 터트릴 거면은 그게 좋아. 뒤에 바로 벽 있는 거.
아, 나를 향해 들어올린 두 카메라쟁이들. 오늘도 그들은 저에게 카메라를 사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 이혜리는 사지 않을 것입니다.
표정이 개 적나라하게. 별로예요?
그죠? 그래. 근데 지금 조명 이쁜데 여기, 야, 여기 있어 조명 이쁘게 나온다. 여기 조명 개 이쁘게 나온다. 아이, 내가 또 이렇게 어?
너, 너 발전하네?
야, 근데 생각보다 잘 찍어놔. <laughs> 동영상 진짜 이쁘게 나와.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쁘게 나와.
어, 진짜 이쁘다, 나. 야, 이거 진짜 사기다.
진짜 이쁘게 나오지.
이거 선미 아니야. 선미 인척하는 무언가야.
근데 솔직히 진짜 이쁘게 나오지. 나 가만히 좀 있어. 포사 건질 수 있어.
인정. 인정, 인정. 어, 괜찮다.
선미야, 포즈 취해. 이쁘게 나온다 진짜.
바람, 바람도 선선하게 보니까 머리카락 살짝 살랑살랑 날리면서요?
아니 지금 각도 이거 이쁘다.
이제 인스타 릴스에 나온다.
이쁘게 나와. 지금 진짜 이쁘게 나와. 내가 이걸, 내가 이걸 좀 잘 찍는 느낌이야, 이걸로.
디지디카사.
솔직히 얘 봐봐. 인정?
잘 나오네.
내가 잘 찍는 거란 생각 안 해?
잘 나오네.
내가 잘 찍는 거란 생각 안 하냐고 몇 번 말해야 돼?
잘 나오네.
가을 여자 송산미.
응, 지금 사월 말.
<laughs> 맞다. 어때?
오, 분위기 있다.
가, 가을 여자.
야, 근데 진짜 리얼 분위기 있다.
가을 여자. <laughs> 맞지?
오. 내 손가락이 없어.
그럼 이게 살짝 사기라니까? 이 카메라.
답이 없는
그 몸, 어, 그러고, 그러고 밖에 뭐 있지 하고 쳐다보는 거지.
사진에서는 그렇게 나오지만 거울에 비친 본인과 마주보고 있는.
나는 전혀 안 보이는데요?
카메라로 보여. 너가 두 명이야.
아, 이쁘겠다.
좀 그림자. 옆으로 살짝, 어, 아니 좀 더 가야 돼.
사랑했던 건 다시 못 보겠지만 차라리 이게 더 나을 거야. 내 마음을 모두 다 말해줄 순 없나 봐. 오래 기억될 무엇 남겨줄게.